친구들 안녕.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소마셈 에이 권 사 주차 빼기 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십팔 쪽 먼저 볼게요. 자, 일 일차는 빈칸 채우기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문제 한번 읽어볼까요? 위에 두 수의 차가, 차는 선생님이 빼기라고 이야기했죠. 바로 아래의 수가 되도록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어떻게 푸는 건지 우리 보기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육과 오와 삼이 있고 원래는 여기 세 칸이 비어있는 문제가 되겠는데 첫 번째 네모칸이 바로 위에 두 수의 차가 아래의 수가 되도록 하라고 했으니 여기에 있는 이 네모에 붙어있는 만나는 두 네모 안에 있는 숫자를 빼주면 되겠네요. 위에는 육과 오가 있죠? 그래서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야 되니까 육 빼기 오는 일 해서 첫 번째 네모칸은 일을 써주면 됩니다. 두 번째 네모칸 봤더니 위에 두 수는 이 네모와 만나는 오와 삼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큰 수 오에서 작은 수 삼을 뺀 이가 되었습니다. 그럼 맨 아래 네모칸은 이 맨 아래 네모칸과 만나는 위에 두 칸은 두 네모는 일과 이가 됐으니 큰 수인 이에서 일을 뺀 일을 여기에 적어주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우리 옆에 문제는 친구들이 풀어보겠는데 선생님이 첫 번째 칸만 설명을 해줄게요. 이 첫 번째 칸이 만나는 위에 두 네모는 구와 오죠. 그래서 큰 수인 구에서 오를 빼준 값을 여기에 적어주면 되겠네요. 자, 우리 오십구 쪽 보겠습니다. 동그라미에 들어갈 수를 찾아 색칠해보세요. 자, 우리 동그라미가 비어있고 위에 네모에는 세 개의 숫자가 적혀져 있습니다. 이 동그라미에 이 세 숫자 중에 어떤 숫자가 들어갈지 찾아보는 거예요. 자, 어떤 수에서 일을 뺐더니 오가 되었어요. 아, 하나를 뺐더니 다섯 개가 되었네요. 그러면 다섯 개보다 한 개 많은 숫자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오보다 한 개 큰 육이 있었어야, 육이 있어야 하고 그 육에 대해 육에 색칠을 해주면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우리 다른 문제들도 친구들 이렇게 풀어볼게요. 자, 다음은 육십 쪽이에요. 자, 십에서 빼기. 그림을 보고 십에서 먼저 수를 빼어 뺄셈을 해보세요. 자, 십일 빼기 오를 할 건데 십일은 우리 손가락 열 개에다가 한 개가 더 필요하죠. 그래서 오를 뺄 건데 한 개에서 빼지 않고 열 개에서 우리 다섯 개를 먼저 빼볼게요. 열 개에서 다섯 개 빼는 건 너무 쉽다. 그쵸? 열 개에서 다섯 개 빼면 다섯 개 남고 한 개는 그대로 있었으니까 다섯 개와 한 개 해서 여섯 개, 답은 육이 됩니다. 그래서 십에서 먼저 오를 뺐고요. 십일이었으니까 일 하나 남아있었으니까 오에다가 남아있던 하나를 더해서 육이 되었네요.
우리 옆에 문제들도 한번 풀어볼까요? 십에서 먼저 수를 빼어 뺄셈을 해보세요. 자, 십삼이니까 손가락 열 개, 세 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열 개와 세 개가 있는데 먼저 열 개에서 다섯 개를 뺐더니 다섯 개예요. 세 개 남아 있었죠? 이 세 개와 다섯 개를 같이 셌더니 여덟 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풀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이 쪽. 자, 오의 단. 우리 앞에서 이, 삼, 사, 구, 팔, 육, 칠 다 해봤어요. 이번엔 오의 단인데 어떤 숫자에서 오를 빼는 거예요. 우리 네모에 있는 칸들 친구들이 한번 스스로 채워보겠습니다. 우리 육십삼 쪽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우리 십이에서 오를 뺄 건데 십이를 가르기 해볼까요? 십과 이로 가르고 십에서 먼저 오를 빼요. 그랬더니 오가 남았고 남아있던 이가 있으니 같이 세어서 칠이 되었습니다. 여기 다른 문제들도 스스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육십사 쪽입니다. 뺄셈 퍼즐인데 가로와 세로에 쓰여있는 수의 차를 빈칸에 써 넣으세요. 칠, 팔, 구, 십 가로, 세로는 오가 있어요. 아, 둘 숫자들은 빼기가 연결이 되어 있네요. 칠과 오가 만나는 곳에 칠 빼기 오는 이, 팔과 오가 만나는 곳 자리에 팔 빼기 오는 삼, 구와 오가 만나는 자리에 구 빼기 오는 사, 십과 오가 만나는 자리에 십 빼기 오는 오 적어주는 것처럼 다른 문제들도 풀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밑에 문제도 풀어볼까요? 아, 십사에서 오를 빼래요. 십사도 십과 사로 가르겠습니다. 그래서 십에서 오를 빼면 오, 앞에 사가 남아있었으니까 둘을 다 세어서 구. 나오고 났더니 밑으로 또 빼래요. 구에서 오를 빼면 사가 되겠죠? 이렇게 문제를 가로로 풀고 그렇게 나온 값을 다시 세로로 빼기를 해서 네모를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문제 볼게요. 계산 결과가 같은 것끼리 선으로 이어보세요. 자, 앞에서 풀었던 문제랑 똑같아요. 십이에서 오를 뺄 건데 선생님 십과 이로 가르기 했습니다. 십에서 오를 빼면 선생님 사가 잘못 써 있었네. 자, 오. 앞에 이가 남아 있었으니까 칠이 되었네요. 그러면 이 셋 중에서 칠이 나오는 애는 구 빼기 삼은 육, 십 빼기 삼은 칠, 십일 빼기 삼은 팔 해서 십 빼기 삼이 칠이니까 같은 값인 칠끼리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 다른 문제들도 친구들이 스스로 풀어볼게요.
자, 그리고 육십육 쪽이에요. 육십육 쪽은 친구들 한번 잘 들어주세요. 그림을 보고 두 가지 방법 중 더 쉬운 방법으로 뺄셈을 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방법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 어떤 방법이 더 쉬울지 한번 해볼까요? 십오 빼기 육이고 옆에 문제도 십오 빼기 육입니다. 십오에서 육을 뺄 건데 우리 지금 배운 것처럼 앞에 수를 십과 다른 수로 가르기를 하는 거예요. 십과 오로 갈라서 십에서 먼저 육을 빼면 뭐가 되죠? 네, 사가 되죠. 사에서 오가 남아있었으니까 구 이렇게 계산을 했어요. 십에서 먼저 육을 뺐고 다시 오가 있었으니까 더해서 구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첫 번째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을 볼게요. 똑같이 십오에서 육을 빼는데 십오에서 육을 빼는 것보다 십오에서 십오는 십과 오로 되어 있으니까 다섯 개 먼저 빼는 게 쉽겠죠? 그래서 뒤에 있는 숫자를 오와 일로 나, 가르게 합니다. 먼저 오를 빼요. 그러고 남은 십이 되죠? 십이 된 곳에서 일을 더 빼는 거는 구. 너무 쉽죠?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은 뒤에 있는 숫자를 가르기를 하는데 앞에 숫자와, 앞에 숫자가 십과 오로 되어 있으니 십 말고 나머지가 되는 이 오만큼 먼저 가르기 하고 그거 오를 가르게 한 다음에 남은 일을 가르기 해서 앞에서 먼저 이, 이 오를 빼서 십을 만들어 가지고 나머지를 빼는 방법입니다. 어떤 방법이 더 쉬울까요? 친구들이 해보면 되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봤더니 두 번째 방법이 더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나머지 여섯 문제는 이 지금 풀어본 이 번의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육은 앞에 십오니까 오와 일로 나누고 십오니까 오와 이로 나누고 문제를 풀어보면 쉽겠죠. 그래서 우리 팁에 있는 설명까지도 한 번씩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육십칠 쪽 마지막 문제예요. 이야기를 읽고 형진이의 나이를 구하세요. 할머니의 생신날 형진이의 친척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형진이는 삼촌, 이모, 사촌형도 모두 오랜만에 만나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이때 사촌형 진호가 말했습니다. 형진아, 그동안 잘 지냈니? 응, 잘 지냈어. 못 본 사이에 키가 많이 자랐구나. 내가 나보다 다섯 살 적었는데. 아, 형진이가 사촌형보다 다섯 살이 적군요. 나만큼 키가 커졌네. 내가 열세 살이니까 하고 형이 자기 나이를 이야기했어요. 사촌형은 지금 열세 살이고 사촌형보다 다섯 살 적은 게 형진이죠? 그럼 형진이 몇 살일까요? 네, 열세 살에서 다섯 살을 빼면 형진이 나이가 나오겠네요. 우리 이거 어떻게 빼볼까요?
어, 우리 지금 옆에서 했던 이 번의 방법으로 풀어볼까요? 십삼이 십을 만들려면 삼을 먼저 빼야 되고 그 다음에 이를 빼면 되겠죠? 그럼 십삼에서 삼을 먼저 빼면 십이 됐고 또 이를 또 한 번 다시 빼면 팔이 되었네요. 그래서 형진이는 여덟 살입니다. 우리 이렇게 다음 문장제의 문장들까지도 친구들이 한번 스스로 푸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친구들 그럼 안녕!